네, 안녕하세요. 칼라의 힐링 다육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우리 그 다육맘님들께 인사를 드리는데요. 제가 음, 여름에 그 초여름서부터 지금 한 삼 개월 동안 그 자리를 좀 비웠어요. 그 외국의 집안에 그 볼일이 있어서 좀 이렇게 자리를 비웠고, 그 같은 키핑장 회원님들 중에 그 지인분께 이렇게 장, 어, 물관수만, 그 여름에는, 어, 우리 다육맘님들도 알다시피 어, 크게 그 키핑장에서의 생활은 그 물 관리만 조금 잘 관리를 해주시면 그 다육이들이 굉장히 좀 무난한 그 여름을 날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 그 봄 뭐 다른 계절이나 그런 계절처럼 그 뭐 충과 균과 그 그런데 제가 그 주택에서도 관리를 해봤고 키핑장에서도 지금 그 계속 관리를 하고 있는데, 차이점을 보니까 키핑장에서는 여름에 가장 중요한 게 그 물 관리예요. 물 관리와 이제 햇빛은 여기서 이제 자동 시스템으로 해서 다 관리를 해주시니까 우리 개인이 keeping 그 테이블의 그 주인들이 할 일은 그 물 관리, 정말 그 습도, 그 흙 속의 습도 조절만 잘 해주시면 뜨거운 여름을 무난하게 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믿고 제가 이제 그런 지식이 그 십몇 년 정도 그 다육이를 데리고 있다 보니까 있기 때문에 그 고수님이셔요. 제가 맡기고 어, 간 그 지인분께서는 어, 다육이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뭐 믿고 이렇게 맡겨놓고 여름을 한국에서 제가 보내질 않았어요. 그 제가 있었던 곳은 이제 애틀란타인데, 애틀란타에서도 제가 다육이를 직접 이렇게 구매를 해서 좀 관리를 했었어요. 근데 거기 애틀란타나 여기 한국이나 한여름의 날씨는 비슷해요. 네, 여기가 삼십칠 도, 삼십팔 도였을 때 거기도 똑같았고, 어, 무더운, 뜨겁고 정말 살인적인 더위는 거기나 여기나 <laughs> 습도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른 그 미국의 다른 지역에는 어떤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가본 곳은 애틀란타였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여기 우리 한국에 제가 있는 이 세종시의 키핑장 여름을 났던 그 경험상 비슷했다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가끔 이제 그 영상으로나 카톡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는 영상들을 보면서, 아, 정말 한국에 계시는 <laughs> 그 다육맘님들 너무너무 여름 나느라 고생하시겠구나. 어, <laughs> 정말 고생들 많이 하시네. 뭐, 그 영상으로도 많이 접했죠. 많이들 실망들도 하고 힘들기도 하시다고 그러고, 그렇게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고 안타깝기도 하고 정말 잘 견디고 계시는구나 하는 영상들도 있었고요. 그래서 어, 늦여, 어, 늦 봄에 이제 제가 여기 한국을 떠나서 한 삼 개월 정말 힘들고 정말 그 다육이도 사람도 버티기 힘든 그런 여름을, 무더운 여름을 저는 그 같은 비슷한 그, 음, 그 여름나기를 했지만 저는 이제 다육이를 접하지 않고 다른 볼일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 다육맘님들과 다육이들이 얼마나 올여름에 괴롭고 힘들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멀리서나마 좀 안타깝게 이렇게 영상들을 이렇게 올라오는 영상들을 빠짐없이 각 다른 채널들도 이렇게 보면서 조마조마하기도 하고, 어, 잘들 버-, 견디고 계시는구나 하는 그런, 어, 소식들을 접하기도 하면서 아슬아슬한 좀 안타까운 그런 여름을 지내고 왔어요. 멀리서나마. <laughs> 그래서 이제 다육이들의 이렇게 상태를 와서 보니까 정말 관리를 잘 해주셨고 잘 올여름을 잘 그, 음, 지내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에 기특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요. 정말 흐뭇했어요. 그래서 뜨거운 그 여름을 지나면서 어, 다육이들 이제 관리하기에 굉장히 힘들다, 뭐 어렵다 이런 그 영상들도 많이 올라왔는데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, 어, <laughs> 이제 그 여름 내년에 또 다가올 여름이지만 일단은 올 여름은 이렇게 지났어요. 잘 다육이도 다육맘님들 체력도 잘 관리하시면서 이렇게 지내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한숨 돌리는 가을, 겨울, 겨울도 이제 밖에 그 어느 환경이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이 키핑장에서 제가 있기 때문에 키핑장 그에 대한 그런 환경만 말씀을 드리는데, 키핑장에서는 겨울에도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어, 한시름 놨다. 정말 그 너무너무 힘든 고비를 넘겼으니 이제 가을 되면은 우리도 이제 다육이들과 함께 행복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즐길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저 또한 안심이 되고 행복한 마음으로 지금 이제 가을을 기다리고 있고요. 그리고 우리 영상에도 <laughs> 올려주시는 영상, 다육맘님들의 영상도 정말 예쁜 소식들이 많이 올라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첫 인사는 오랫동안 <laughs> 자리를 비웠다는 소식과 함께 어, 제 다육이들도 잘 있었고, 어, 물론 와서 이제 그 소실된 다육이들이 한 몇 개 있어요. 그런데 그런 이제 첫 인사에 그런 그 내용은 접어두고 우리 다육맘님들도 조금 이제 행복한 계절이 왔구나, 오겠구나 하는 그런 긍정적인 기쁘고 좀 행복한, 예, 기다림, 얼마나 정말 그 가을을 기다렸나요. 그래서 우리 다육맘님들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요. 요즘에 이제 분갈이들 많이들 하시더라고요, 영상에. 네, 저도 마찬가지로 오자마자 하엽 정리를 했고, 그 정말 오래된 그 제가 그 특성 중에 하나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분갈이를 잘 안 해주는 스타일이었어요. 그, 그 자리에서 그냥 어, 약간의 그 균과 충제로 이렇게 잘 그 달래면서 분갈이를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었는데, 올여름은 정말 분갈이를 안 해주면은 내년 여름을 지나기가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오자마자 분갈이 하느라 하엽 정리하느라 균 충제에 신경을 쓰느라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조금 늦게 올렸습니다. 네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앞으로는 정말 매일매일 올리지는 못하겠지만 어, 자주자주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도 드리고 <laughs> 그러면서 행복한 영상으로 우리 다육맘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네, 정말 오랫도록 영상을 못 올려드려서 정말 죄송하기도 하고요. 어, 가끔 이렇게 댓글에 안부를 궁금해 하시는 그런 다육맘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따뜻한 마음, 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얼마나 곱고 <laughs> 그 정말 선한 그 성품들을 지니고 있는지 그 안부를 묻는 그 따뜻한 마음에 감동도 했어요. 그래서 절대로 다육이 키우면서 조금 이렇게 어 힘들고 조금 어려운 그 고비고비가 있겠지만 우리 함께하는 다육맘님들과 이 할 수 있는 이 다육이들이 우리 옆에 있기 때문에 아, 행복하게 또 계속 우리 다육 생활을 해야 되겠다 하는 굉장히 <laughs> 따뜻한 마음도 느꼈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이 백봉은, 와, 정말 이 백봉을 그 영상으로 이렇게 내가 외국에 있을 때 보내주셨는데 정말 기특해요. 균과 충, 정말 이 다육이를 키우시느라 제가 이렇게 품어온 지가 그 몇 개월 안 되는데 얼마나 튼튼하고 <laughs> 이렇게 잘 관리를 하셨는지 올여름 진짜 너무너무 잘, 어, 하엽도 와서 보니까 별로 이렇게 많이 없더라고요. 네, 그만큼 많이 잘 관리를 해주신 지인분께 감사드리면서, 네, 너무너무 예쁘죠. <laughs> 이제 가, 제 다육이 같은 경우는 물 관리에 좀 약간 그 박하게 물을 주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이렇게 칼라를 잘 빼지는 않아요. 성, 막 성장하는 그 품종들 빼놓고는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올여름에도 마찬가지로 그 칼라를 잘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네. <laughs> 인사를 드리면서 다음 또 영, 쇼트 영상과 함께 그 긴 영상도 같이 부지런히 올리겠다는 그런 인사 말씀을 드리면서, 네, 많이 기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